원래는 속보로 걷는데 오늘은 갈 길이 멀어 천천히 걸으려고 합니다. 정주병립. 이조시대 때 송시열 대감 집터였는데 지금은 아파트 주춧돌이, 주춧돌이 되어 있네요. 지금부터 북악스카이웨이 팔각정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계단입니다. 자, 이 좁은 골목을 지나서 자, 계단 올라갑니다. 이 산이 계속 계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에는 아주 딱이죠. 원래 이름은 북악산인데 제가 백약산으로 이름을 바꿨어요. 백 가지 영약이 있다는 뜻이죠. 근데 원래 아주 고대의 이 산 이름은 백악산이었대요. 백악을 일제시대 때 북악으로 바꿔놨다네요. 저게 뭘까? 아하, 아마 길냥이 휴식, 쉼터가 아닌가 싶네요.
펜스가 이중, 삼중으로 쳐 있네요. 자, 이제부터 성곽길이 시작이 되죠. 이 등산로의 매력은 이 성곽길입니다. 서울 성곽은 굉장히 아름답게 만들어져 있죠. 경사가 심하다는 단점은 있죠. 덕분에 운동은 잘 되고요.